배울이, 오늘 아빠랑 헤어지는 날이야.
아?
야, 우냐?
안 울어?
근데 금은 오르락 내리락은 쌍꺼풀이 두 겹이 생겼어.
우리야, 야, 할머니 요거랑 요거랑 바꿀까?
태어나서 한 번도 아픈 적 없던 애기가 아프니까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밤새 열 식혀주느라 잠도 못 잤어요. 원래 아빠랑 같이 가기로 했던 어린이집도 못 갔답니다.
왜 또 열이 날까, 우리 애기가. <laughs> 한국 신고식을 제대로 하는구만. 응? 메롱. 메롱했어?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배울이, 오늘 아빠랑 헤어지는 날이야.
남편이 짐을 싸고 있으니까 계속 저기 앞에서 서 있더라고요.
기분이 어때?
이상해.
이상해?
응.
<laughs> 슬퍼?
그러니까 다은이랑은 뭐 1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데 애기들은 그때보다 지금이 저희 훨씬 많이 는 것 같아.
야,
처음 낳고 2주 만에 나갔을 때는 이런 별 생각 없었거든. 그러니까 지금에 비하면.
내일 10시 반부터 교육이거든요, 어머님.
음, 음, 음,
그 교육 갔다가 마지막 미팅이 4시예요.
음, 음.
근데 끝나고 오면은 거의 6시 될 것 같아가지고.
아우, 걱정하지 말고 하고 와. 걱정하지 마.
엄마가 다은이를 데리러, 너무 힘들면 다은이를 데리러 가는 것도 방법이야. 다음에 오면 내가 안 평등할 것 같아. 나만 좀 이렇게 될 것 같아.
외톨이, 외톨이.
그러니까 원래 그래서 기러기 아빠들이 싫대잖아, 그런 게.
왜 하나 아빠가 서운해. 빨리 눈 떠봐. <laughs> 바이바이.
아, 머리를 못 잘랐어. 머리 잘라는
사랑해요. <laughs>
대부분 이제 이렇게 기러기 된다 그러면 남자애들은 애 아빠들은 부럽다는 애들도 꽤 많다.
시간은 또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건지 어느새 이렇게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보세요?
마지막 티샷. 잘 가라.
여기 3층이야? 네, 3층. F, F.
어때? 좋아?
반반이라고 할까나.
아쉽다고 해야지.
웃으라고 한 거지. 싫어. 같이 가고 싶어.
안녕.
안녕. 아빠 뽀뽀해줘야지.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우리도 아빠 뽀뽀.
뽀뽀? 뭐 그냥 숟갈.
시간이 아주 조금 남아서 아기들 저녁밥을 먹이고 가기로 했어요.
우연히 숟갈 좀 하나 너도 한 입 줄게.
우연이는 다 먹었어.
한 입 줄게.
너무 많이 먹었어. 이제 빠이빠이 하러 가자.
쓰레기통이 없냐?
야, 우냐?
안 울어?
<laughs>
Nope. 어디 나의 집을 짜려고.
배우야, 빨리 와. 일로 와.
이 와중에 배울이 엄마를
일로 와. 가자, 가자.
아쉬운 마음에 인사를 계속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랬답니다.
자, 엄마 뽀뽀? 뽀뽀? 너 엄마한테 하려고 그러지 또. 아빠 뽀뽀? 우리 아빠 뽀뽀.
아빠 뽀뽀해줘, 아빠 뽀뽀. 아빠 안녕히 가세요 해봐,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빠 안녕히 가세요. 또 절을 하는 거야?
진짜로 얼마 안 남은 시간 때문에 아쉬운 인사만 계속했어요. 남편이 마음이 안 좋을까봐 눈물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엄마도 일로 와. 엄마 한번 하나. 자, 아빠 마지막 뽀뽀 한번 우리야.
잘 가라. <laughs>
파이팅.
아, 연락해. <laughs> 일어나, 우리 일어나. 뒤늦게 슬퍼?
마음도 무겁고 발길도 무거운 배웅길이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빠빠.
빠빠이. 우연이도 빠빠이.
빠빠이.
우리도 빠빠이.
<laughs> 엄마 갔다 올게. 엄마 회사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알았지? 어이, 고마워. 뭔가 그래도 애기들이 이렇게 빠빠 해주니까 오늘은 발걸음이 좀 가벼운 것 같아요. 걱정이 많이 되는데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걱정하지 말라고 어머님께서 이렇게 영상도 보내주셨어요. 나름 저 없이도 잘 놀고 잘 먹는 모습에 대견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했어요.
우와!
그 덕분에 하루 종일 미팅도 하고 방송 공부도 하고 방송 전에 멘트 연습도 해볼 수 있었어요.
150만 원이 넘는 제품들은 저희가 오히려 5개월 혜택 열어드리면 이제 막 골드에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방송 전에 이렇게 메이크업이랑 의상도 준비했습니다. 이날은 모바일 방송이라 작은 스튜디오로 이동했어요. 2년 만이라서 떨리긴 엄청 떨리더라고요.
아, 근데 또 인사하고 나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피디님 오셨어요. 화폐 가치도 결국에는 나중에 떨어지고 보석 같은 경우에도 사는 순간 중고가 돼버리기 마련이잖아요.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금은 오르락 내리락은 하겠지만 결국에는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금이거든요.
아무튼 집에 오니까 이렇게 둥이들이 잘 놀아주고 있어서 기분 좋은 퇴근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아주 잘 놀고 있네.
이번 주 주말은 친정으로 내려와서 보내기로 한 한 주였어요.
쌍꺼풀이 두 겹이 생겼어.
피곤했지 마.
딸내미는 보지도 않고 저기 가서. 그래도 장염 때문에 엄청 고생했었는데 다 나아서 너무 다행이야. 이렇게 맛있는 걸 잔뜩 먹었어. <laughs> 감기약이에요, 감기약.
우연히 다 먹었죠?
자, 보세요, 여러분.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감기약.
맛있어?
<laughs> 콧물약. 아. <laughs>
드세요. 위에도
뭐야? 칫솔질을 혼자 해? 이야.
진짜 애기들은 뭐든 빨리 배우나 봐요. 양치질까지 하다니. 이날은 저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보러 애기들과 시골에 내려왔어요. 역시 시골에 내려오면 애기들이 막 뛰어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달린다, 달린다. 배우리 잡아라.
우리 잡아라.
<laughs>
온몸이 흔들려.
겁나 빠른 상체와 그렇지 못한 하체야.
준비! 준비.
어떻게 오셨어, 널? 할머니가. 아이고, 나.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자 안녕하세요.
아유, 착해라. 아이고, 예뻐라.
그러니까 빨리 가라는 거야.
네가 돈을 알아? 할머니, 증조 할머니의 첫 용돈.
아니, 그러니까 우리야.
이야.
야, 할머니는 할머니는 옛날부터 니네 용돈 1,000원을
요거랑 요거랑 바꿀까?
안 받고.
줬는데.
<laughs>
요거랑 바꿀까?
요거랑?
어.
고마워. 2만 원짜리 호두네. 고마워.
춤춰봐. 엄마 봐, 엄마. 우리야.